능률 김 사과 빨리 합시다. 자, 삼십 번부터 다시 복습을 살짝 해볼게요. 마침내 저는 봤어요. 하나의 물품을 박물관에서. 이 물품은 제가 결코 잊어버릴 수 없는 겁니다. 바로 원본인데 카피라는 건 그냥 이렇게 하나를 말한다 그랬지. 책이나 그런 거. 훈민정음 해례 원본을 봤습니다. 이 고대 책은 쓰여진 게 맞죠. be 피피 수동태 천사백사십육 년에 쓰여졌고 그 책은 설명합니다. 바로 아이디어, 개념과 principle, 이게 뭐라고?
원리.
원리, 원칙. principle 얘 뜻이 뭐라고?
교장.
교장, 그렇지. 원리를 설명하는데 behind 뜻, 뜻이 뭐였죠? 뭐뭐 뒤에 있는. 바로 한글의 창제. 한글이란 건 동격 설명, 바로 글쓰기 체계인데 어, 한국어의 글쓰기 체계인 한글의 창제 배후의 어, 아이디어, 개념과 원칙들을 설명합니다. 자, 그다음 보자 이제. 훈민정음 해례죠. Was found의 found는 이거 be동사 뒤에 피피로 쓴 거지. 뭐의 피피니 이거? 누가 부지락 부지락 지금 훈민정음 얘기하는데 지금 어? 국뽕 맞아서 기분 좋은데 여러분, find는 뜻이 뭐라고 이거? 뭐뭐를 발견하다. 이 훈민정음 해례는 그럼 얘는 뭐야? was found는 발견되었다죠, 그죠? founded가 틀린 이유는 뭐 때문에 그렇다고? founded란 동사의 원형인 found는 뜻이 뭐니 이건? 뭐뭇을 설립하다는 뜻이죠. 말이 안 되죠. 건물이 아니기 때문에. 훈민정음 해례는 발견되었는데 천구백사십 년 안동이라는 지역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나 그 당시에 뭔가 이제 안 좋은 상황이 나오겠지. 그러나 그 당시에 천구백사십 년이면 지금까지 광복 전이잖아요. 그죠? 그 당시에 한국은 여전히 occupy란 동사가 뭐였죠? 차지하다, 점령하다. 앞에서 저번 시간에 일제강점기라는 게 나왔죠. 그때 어떤 단어가 나왔어요? occupation이라는 단어, 차지 점령이라는 명사. 그래서 한국은 점령되었다 be 피피가 들어가야지. 바로 일본에 의해서 점령되었던 상태입니다. 자, 일본의 식민의란 뜻이요. 일본의 식민 정부는 intend가 뜻이 뭐더라? 의도, 의도하다라는 뜻이에요. 의도하다. 뒤에 to부정사만 써요. 뭐뭐 하는 걸 의도하다. Get rid of는 없애다라는 뜻이고 일본의 식민 정부는 의도했어요. 없애는 것을 바로 어, 한국말을 없애는 걸 의도했습니다. 진짜 악랄한 놈들이죠. 어, 그래서 일제 잔재는 다 없애버려야 돼. 그래서 내 저번에 저번에 얘기했나? 예디 원래 수업 듣던 사람한테 두발 규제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였다고 얘기해. 두발 규제 자체가 어, 진작에 지금 없죠. 진작에 없앴어야 됐어. 두발 규제 왜 했는지 알아? 그 당시 일본 애들 우리 조선에 유학 막 유학은 아니고 이제 왔었거든. 같이 이제 동양이니까 구분이 안 돼. 어떻게 해서 조선인은 머리 빡빡 깎여서요. 학교에서. 특히 남자애들 머리 빡빡, 여자도 어디까지만 머리 하고. 그리고 교복도 강제로 입혔어. 두발 규제, 교복 없어져야 돼요. 일제 잔재거든. 몰랐죠? 두발 규제는 말이 나 내 내 고등학생 때만 해도 그때 구십육 년, 구십칠 이때 막 아침에 등교하면 선생님들이 바리깡, 예, 전기면도기 이런 거 들고 막 다녔어요. 이렇게 반에. 교문에서 이제 막 그 들어온 학생들 자 있지, 자. 자 대고서 남학생들이니까 일 센티미터 넘어가면 다 잘라버렸어요. 일 센티미터. 이렇게, 이렇게. 스님도 아니고, 씨발, 우리가 고등학생. 지금은 상상도 못할 일이지, 그지? 지금 머리에 손대면 큰일 나죠, 그죠? 학생 인권 조례 때문에 머리 손대는 순간 철컹철컹해요. 큰일 납니다. 근데 그게 내가 학생 때만 해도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다고. 그래서 머리만 깎으면 다행인데 때려. 이 새끼 네가 학생이야? 아니 뭐 뭐라고 그래? 네가 학생이야? 뭐야? 하면서 뭐 혹시 학생은 머리 기르면 안 되나? 말이 안 되지 지금, 그지? 매칭이 안 되죠. 그때 그랬어요. 일 센티미터 넘어가면 그냥 깎는 게 아니라 깎으면서 때렸어. 이렇게 바리깡으로 머리 퉁퉁 뭐 홍나고 막 뺨 때리고 괜히. 어, 이해할 수가 없는. 어, 그래서 여러분 부모님 세대가 저랑 좀 저보다 약간 위지, 그지? 비슷하지, 그지? 그땐 더 했을 거라고. 여학생들을 때렸어 그때. 엎드려 뻗쳐서 막 때리고 뺨도 때렸어 여학생들도 그때. 그래서 지금 학교가 여러분 부모님 중에 학교를 되게 막 신봉하거나 믿는 사람 많이 없을 거야. 나도 마찬가지고. 학생들 다 한 게 있거든. 그래서 학교 안 믿어요 우리는. 우리 세대 전부 다. 뭐 여러분도 학교를 막 그렇게 믿는 건 아니지만 우리는 학교를 기본적으로 안 믿습니다. 학교와 그 선생님과 교장을 기본적으로 믿질 않아요 우리 세대는. 음. 그래서 야 학교에서 뭘 배워, 학원 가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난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 학교는 지금도 안 바뀌어요 여러분. 그 규제 풀잖아? 또 때려 바로. 그거 어디 안 가. 그 기질이. 그 단체 기질이라는 게 어디 안 가요. 반대로 이제 학원에서 때려도 된다 라고 한다고 내가 너네 막 때릴까? 막? 안 그러지, 그지? 그 단체 기질은 어디 안 가. 학교가 그렇게 무수히 때려왔던 지금이, 지금 노인인 선생님 있죠? 그렇게 했던 분들이거든. 남아있어. 법으로 금지되니까 못할 뿐. 다시 풀잖아? 내일 당장이라도 바로 손찌검 들어가요. 상상도 못할 일이지, 그지? 그렇게 했다고 우리 어릴 때. 말도 안 되는 거야. 그 일제 잔재들. 그 무식하니까 따라했지. 머리를 왜 깎어 그거. 진짜 없앴어야지. 교복 왜 입어? 안 입어도 돼. 교복도 없애야 돼 이거. 그건, 그건 지금 돈 때문에 못 없애는 거예요. 교복 업, 교복 업체들 간의 그 관계가 있기 때문에 교복 없애면 당장 교복 업체를 다 망하잖아. 그지? 어. 대기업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 그게 안 돼요. 교복도 없애는 게. 사실 다 없애야 되는데. 자, 학교들은 그래서 요거는 지금 forbid라는 동사에서 과거가 된 거야. 과거. 요 과거 forbade가 뜻이 뭐다? forbid 무엇을 금지하다라는 뜻이에요. 학교는 지가 금지해 아니면 일본에 의해 금지당해. 금지당하는 거죠. 그래서 be 피피 이게 forbidden이라는 게 피피입니다. 학교는 금지당했어요. 어, 금지했다는 동사 안 되고 앞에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동사가 또 나오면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to를 붙인다. 뭐 하는 거? 바로 수업을 가르치는 게 한국어로 가르치는 게 금- 금지됐습니다. 나쁜 새끼들. 자, 그리고 scholar 어 저번에 나왔는데 뭐라고 이거? scholar 학자. 그렇지. 학자들인데 한국어를 공부했던 학자들은 arrest가 체포하다예요. 체포되게 되었습니다.
악랄한 새끼들. 근데 우리가 대단한 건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말이 살아남았죠. 그죠? 대단한 겁니다, 이거. 그래서 학원의 뿌리가, 학원의 뿌리가 학교에서 인정하기 했겠지만 이때 정, 이때 일제시대 때 정규적인 교육은 학교에서 했죠. 학교 교육이 제대로 됐을까 안 됐을까? 제대로 될 수가 없었어요. 일제 감시 때문에. 제대로 된 진짜 우리 민족에 대한 교육은 어디서 했는지 알아? 어디서? 학, 학원. 음, 그때는 학원의 이름이 아니었지만 학교 외에 별도로 이제 동네에서 따로 만들어. 몰래. 어. 그게 학원의 시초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학원이 잘 없어지지 않, 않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뿌리 자체가 어, 다르기 때문에. 어, 그건 제가 결정합니다. 어, 수업을 하고 말고. 자, 보자. 자, 그 순간으로부터 그가 들었던 그 순간으로부터 that 이하라고 훈민정음 해례가 보세요. <clears throat> 훈민정음 해례란 건 discover라는 동사는 뭐지? 뭐뭇을 발견하다라는 뜻이고 훈민정음 해례는 지가 발견하는 게 아니라 보세요. had discovered는 뭐뭇을 더 먼저 발견했다는 뜻이에요. 해례는 발견되는 것이기 때문에 be동사 피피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훈민정음 해례가 발견되었다고 그가 들었던 그 순간으로부터 이 간송 씨는 자, 보자. stop 뒤에 ing는 뭐지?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라는 뜻이고 stop 뒤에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라는 뜻이에요. 이 사람은 지금 이걸 애타게 찾는 사람이잖아. 어, 그래서 간송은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그 훈민정음 해례에 대해서. 그래서 stop ing가 맞다. 그는 알았습니다. 그가 protect 그것을 보호해야 된다는 것을. cost가 이게 희생 비용이라는 뜻이거든. 무슨 수를 써서라도 보호를 해야 되겠다. 자, 삼십팔 번. 몇 년간의 기다림이 있은 뒤에 그는 be able to 뜻이 뭐더라? 뭐뭐 할 수 있었다. 오케이. 마침내 obtain이 뭐더라 이게? 적으세요. gain하고 똑같아요. 얻다란 뜻이에요. 그 훈민정음 해례 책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는 purchase 구매했는데 그 책을 하고 가격 앞에 항상 at이라는 전치사를 써요. 요 ten times는 십 배라는 뜻이 있어요. 십 배의 가격에 그걸 구입했는데 바로 the owner 그 소유자, 그 소유자가 was ask는 묻다가 아니라 요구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소유자가 원래 또 갖고 있던 사람이 그지, 안동에 그지? 그 소유자가 요구하던 가격의 십 배로 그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carefully 조심스럽게 hid는 hide의 과거예요. 숨겼다. 그리고 그걸 조심스럽게 숨겼는데 그의 집에다가.
자, 그 다음 일본, 요, 요 Japanese 일본 사람들을 봤죠. 여러 명이기 때문에 were가 되고 일본 사람들이, 일본 측들이 마침내 defeat이란 건 보세요. 패배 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피피가 돼야 됩니다. 일본이 마침내 패배되게 되었을 때 이 간송은 그 훈민정음 해례 책을 공유할 수 있었는데 한국의 rest가 휴식 말고 나머지라는 뜻이 있어요. 한국의 나머지 국민들과 드디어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 숨겨놨다가. 자, 그 가이드는 이제 여기 박물관이죠, 그죠? 그 박물관의 가이드가 that 이하라고 말했는데 훈민정음 해례가 보세요. that이 나왔고 앞에 시제가 뭐니 지금? 말했다랑 과거죠. 영어는 항상 앞에 동사 시제 과거면 과거면 <clears throat> 과거면 뒤에 동사도 과거로 맞추는 시제 일치란 걸 시켜줘야 되는데 근데 반드시는 아니에요. 봐봐. 훈, 그럼 과거로 써볼까? 뜻이 뭔지? 훈민정음 해례는 그 박물관의 가장 precious의 뜻은 뭐죠? 귀중한이란 뜻이고 previous는 이전의란 뜻이에요. 자, 봐봐. was로 해볼까? 말이 이상해. 훈민정음 해례는 그 박물관의 가장 귀중한 보물이었다라는 건 과거로 쓰면 지금은 어쨌다는 얘기야? 보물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가 들어가거든. 과거로 쓰게 되면 나는 너를 사랑했어. 이 얘기는 지금은 아닐 수 있다는 얘기거든. 근데 이거는 지금도 그렇잖아. 그래서 시제일치 과거로 맞춰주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현재로 씁니다. 지금도 그러할 때. 바뀌지 않은 사실일 때. 그래서 is가 맞고 오히려 was가 되면 틀린다. 자, 사십이 번은 가정법이 들어갔어요. 문법이. 자, 보자. without은 뜻이 뭐죠? 요거 자체로 결정이 안 되고 뒤에 would를 봐봐. 요거 학교에서 강조했대. 자, would 뒤에 지금 have 피피가 붙었는데 요 have 피피는 사실 적으세요. had 피피입니다. 사실 had 피피가 다시 쓸게. had 피피가 결합이 된 거예요. had been이라는 놈이. 즉 과거 완료가 갖다 붙은 거거든. 그래서 요 without도 해석이 뭐뭐가 없었다면이라고 해석이 되고 이 가정법 해서요. 자, 훈민정음 해례가 없었다면 그 한글의 기원과 기본 원칙들이 would have been lost. lost 뭐죠? lose의 피피. 잃어버리다의 피피가 없어지다가 돼요. 어, 한글의 기원과 기본 원칙들이 없어졌을 겁니다. 역사 속에서. 자, 그럼 봐봐. 이 without을 바꿔 쓸 수 있는 걸 하나만 적어보자. 뭐뭐가 없었다면 if it had not been for가 되죠. 뭐뭐가 없었다면 같은 걸로 적어두시고 여기에 if it were not for가 안 된다는 얘기는 가정법 할 때 했는데 적으세요. 뭐뭐가 얘는 없다면이라는 뜻이 돼요. 근데 지금 뒤에가 had 피피가 붙은 놈이기 때문에 뭐뭐가 없었다면을 해줘야 된다. 자, 훈민정음이 해례는 has been designated 이란 동사가 좀 어렵죠? 적으세요. 지정되었다.
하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훈민정음 해례가 주어기 때문에 be 피피 구조가 꼭 들어가줘야 돼요. 훈민정음 해례는 그때 이후로 지정되어져 왔는데 국보로, 한국의 국보로. 요것도 피피가 돼야 돼. has been이 생략돼서 포함되어져 왔다를 나타내기 위해서 ing 틀리고 동사 그냥 쓰면 틀리고 또 포함되어져 왔는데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도 포함이 되어져 왔습니다. Look at은 보다라 그랬죠. 근데 뒤에 보면 주어가 I지. 내가 보면서란 능동이기 때문에 looking으로 가고 훈민정음, 고대책이라는 얘기 훈민정음을 말해요. 고대책인 훈민정음을 보면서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간송의 strong, 바로 강력한 commitment, 헌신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헌신이란 단어 뒤에 to는 뭐뭐에 대한이라는 뜻으로 전치사고 전치사 뒤에 동사는 반드시 ing가 되기 때문에 preserving이라고만 쓰셔야 돼요. preserve 안 되고 한국의 역사를 보존하는 것에 대한 간송의 강력한 헌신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stand는 서다라는 뜻이죠. 뒤에 보시면 요 I, 나는 또 내가 서는 거기 때문에 능동으로 ing가 되다. 선채로, 선, 서면서 박물관 홀의 중앙에 선채로. 그리고 자, 봐봐. 얘는 ing가 맞지. 내가 서 있는 건 능동이니까 내가 선채로. 반면에 surround가 뜻이 뭐예요? 뭐뭇을 둘러싸다거든. 내가 둘러싸, 내가 둘러싸여. 둘러싸여지는 거지. 뭐에 의해서? 바로 한국의 예술 작품에 의해, 예술품에 의해 둘러싸여지면서 이렇게 돼요. 앞에는 ing, 뒤에 피피로 간다. 자, 그러한 채로 나는 또 나왔어. stop ing 뜻이 뭐라고? <clears throat> 하는 것을 멈추다. to부정사 뭐라고? 하기 위해 멈추다. 나는 간송에 대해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계속 생각이 나더라. 자, 그는 amazing이 뭐죠? 자, 감탄시키다라는 동사에 ing가 붙으면 뭐라고 이거? 감탄을 일으키는, 그렇지, 오케이. ed는 뭐라고? 감탄을 얘는 느끼는 이라는 뜻이라고. 어, 일으키는, 느끼는으로 가라. 자, 간송은 정말 감탄을 일으키는 사람이 맞죠. 감탄을 일으키는 사람이었어요. 느끼는 게 아니라 지가 느끼는 건 아니지, 그지? 일으키는 사람이다. 자, 그는 어, 예술품을 모으지 않았는데 뭘 위해서는 이렇게 돼요. 뭘 위해서는 그의 personal, 개인적인이고 personnel이란 단어는 직원이란 뜻이고요. 개인적인 즐거움을 위해서 예술품을 모으지는 않았습니다. 그지? 나라를 위해서 모았죠. 그는 it은 위에 있는 예술품 모으는 걸 받아요. 그는 예술품을 모으는 걸 했는데 보호하기 위해서 한국의 문화적인 identity는 정체성이고요. 위에 적은 identification은 여기 보세요. 정신원.
신원 확인이라는 다른 뜻이에요. 정체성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된다. 자, 뭐 동안에? 바로 혹독한, 가혹한 일본의 식민지 시대 동안에 어, 한국을 보호하려고 그랬다. 정체성을. While도 동안인데 while은 왜 안 되죠? While은 뒤에 뭐가 와야 돼요? 주어, 동사, 절이 와야 된다. 주어 동사가 없지? During 전치사가 와야 된다. While은 올 수가 없다. 자, 한국이 gain이 아까 나왔죠. 뭐라고? Obtain의 동의어 gain, 얻다라는 뜻이고 re는 again이니까 되찾다. 한국이 independence 뭐예요, 여러분? 이건 독립이죠. 한국이 자신의 독립을 되찾은 뒤에 그는 또 나왔어. Stop ing 뭐라고? 뭐뭐? 뭐라고요? 체린 앞에 봐야지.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Stop to 부정사는 하기 위해 멈추다. 뭐 하는 것을? 어, 예술품을 수집하는 것을 멈췄으면 되지. 모으다가 이제 안 했다. 독립했으니까. 자, 왜냐하면 이 as는 because로 하시면 될 것 같아. 왜냐하면 그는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 한국의 예술품이 안전하게 남아있을 거라는 거. 어디에? 한국에 이제 있을 거니까 수집하는 거를 멈췄다. 독립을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똑같아요. 뒤에 주어 동사가 없기 때문에 while이 오면 안 된다. 우리나라의 가장 최악의 시기 동안에 한 명의 남자가 할 수 있었는데 defend는 뭐죠? Defend 뭐지? 방어하다, 보호하다. 위에서 나왔던 단어 뭐가 나왔죠? 계속 보호하다. 그렇지, protect. 아, 누가 이렇게 발음이 좋아? Protect, 오케이. 항상 영서야. 자, 한국의 어, 국가, 민족의, 한국의 나라의 혼과 자긍심을 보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 했네. 자, thanks to는 뭐죠, 여러분? 뭐뭐? 덕분에. 자, 동의어 적어보자. 좀 어려운 게 있어요. By virtue of라는 것도 같은 뜻이에요. 그 덕분에, 간송 덕분에 우리는 여전히 경험할 수 있어요. Essential이라는 단어 뭐더라? Essential, 필수적인. 동의어 혹시 기억나는 거 없니? Necessary 바꿔도 되고지? 하고 하나만 더 알아두자. Vital이라는 단어도 필수적인 한국의 부분을, 문화의 일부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간송 덕분에. 자, found가 아까 뭐라고? 동사로 found, 설립하다. 보세요. 뒤에 보면 간송 Art Museum이니까 얘는 설립된 게 맞지. 피피가 돼요. 이렇게. Found는 안 되지. 얘 뭐가 돼? 요 found는 피피이기 때문에 발견된이라는 뜻이 된다고. 말이 안 되고, 그죠? 설립된 천구백삼십팔 년에 설립된 간송 Art Museum은 한국의 어, 첫 번째 private이라는 건 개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립 박물관이었습니다. 봐봐. 여기에 내용 기억해. 뭐가 아니다? 공립이 아닙니다. 공립은 영어로 뭐냐?
public이란 단어로 써요. 그 내용을 기억하셔야 돼. 예, 사립 첫 번째 사립박물관이다. 첫 번째 공립박물관이다 하면 틀린 거예요. 그죠? 어, 사립박물관이다. 개인이 차렸기 때문에. 간송이 자, 이 박물관을 건설했을 때 그는 이름 지었어요. 그 박물관을 바로 보화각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는 사용했는데 건물을 as 어떠한 장소로서, 이 장소는 store가 동사로 뭐더라? store?
저장하다.
어, 오케이, 다 맞아. 저장하다, 보관하다 맞아요. 저장할 장소로 모든 중요한 문화적 물품들을. 이 물품들이란 보세요. 관계대명사 기억납니까, 여러분? collect가 뭐라고? 뭐뭇을 모으다라는 뜻. 수집하다, 모으다. 뭘 모으는, 지금 over the years는 몇 년에 걸쳐서고 뭘 모으는지가 있니 없니? 없죠. 불완전한 문장. 앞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관계 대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없는 이유는 목적격 관계, 그렇지, 생략이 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그가 몇 년의 기간에 걸쳐서 더 먼저 수집했었던 중요한 문화적 물품들을 저장할 장소로서 어, 그 건물을 어, art museum을 건설했습니다. 간송은 자, die 뜻이 뭐죠? <clears throat> 죽다. 오케이. 죽다라는 건 뒤에 을를 목적어가 있니 없니? 있을 수가 없죠. 목적어가 없는 건 뭐가 없다? be 피피 형태가 아예 안 됩니다. 목적어가 주어로 와야 be 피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be 피피, was died라고 영어에 없습니다. 자, 간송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죽었고요. 보화각은 renamed니까는 이름이 다시 지어졌는데 간송 Art Museum으로 천구백육십육 년에. 자, art museum은 현재 가지고 있는데 대략 오천 개의 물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뭇을 포함하여라는 건 항상 ing로 쓴다. 열두 개의 한국의 국보를 포함하여. <clears throat> 끝났나요? 아, 예상보다 빨리 끝났네. 아, 여러분, 열 시 반까지 도저히 안 됩니까?
네.
아, 또 누구는 본